현재 서울대학교에서는 부분적으로 대면 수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소규모 강의와 실습 강의 중심으로 대면화가 진행되고 있는데, 실습이 필수적인 저희 전공은 가장 먼저 대면으로 바뀌었습니다. 제 전공은 동물생명공학입니다. 오늘은 동물성 식품학이란 강의에서 실습이 있습니다. 베이컨, 소시지, 육포를 만드는 실습입니다. 소시지를 만들 돼지고기 후지살입니다. 고기를 분쇄하고 염지하여 소시지를 만듭니다. 먼저 사일런트 커터에 준비한 고기를 넣고 분쇄합니다. 그 다음 여러 재료를 첨가하여 분쇄액을 염지합니다. 분쇄한 고기는 casing하여 소시지로 만듭니다. 파란색은 셀룰로스 casing입니다. 투명한 것은 콜라겐 casing입니다.
반대로 가서 반대로 가서. 반대에서 잡아야 돼.
화이팅 화이팅! 오 나온다 나온다.
아까보단 돌릴만 하지?
끝, 끄트머리 끄트머리 잡아야 돼. 끄트머리 잡아야 돼. 와우.
이제 소시지는 건조와 훈연 과정을 거쳐 완성됩니다. 이제 점심시간입니다. 오늘은 친구들과 피자를 시켜 먹기로 했습니다.
야 이거 내가 안녕하세요. 그
대면 수업이 있는 날에는 보통 점심을 과방으로 배달해서 먹습니다. 과방에서는 밥도 먹고 공부도 합니다.
공부하다 보면 어느새 밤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저의 하루는 마무리됩니다. 아침이 되었습니다. 비대면일 때는 수업이 집중도 잘 안되고 외롭고 우울할 때가 많았었는데 대면 수업을 시작하니까 집중도 잘 되고 새로운 사람도 만나고 선후배끼리 다시 친해지면서 나름 재밌는 학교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비대면 시기는 나 자신에게 집중할 수 있었던 나름대로의 의미가 있었던 시기였습니다.
이거 아, 그냥 한번 한번 넣고 이렇게 당기면 압력으로 쏙 들어오라는 거 아니야? 그리고 다시 넣어서 또 뽑고 이렇게 하자.
오늘 실습 주제는 체외수정입니다.
소리 나면 되는 거야?
돼지의 난소에서 난자를 주사기로 수집합니다. 수집한 난자는 conical tube에 옮겨 담아 체외수정을 준비합니다. 이렇게 모은 난자에서 정상적인 난자만 따로 수집합니다.
아까 조교 선생님께서 설명하셨듯이 까만 난자만 있는 게 아니라 주변에 지금 뭐가 싸고 있는 게 보이죠? 그래서 걔네들이 지금 cumulus cell이라는 것들인데.
마지막으로 난자에 정자를 주입하면 수정이 됩니다. 피펫으로 정액을 주사하고 있습니다. 과학 지식을 실생활에 응용하는 분야다 보니 저희 전공에서는 발표와 실습이 많습니다.
자, 그럼 일단 첫 번째 팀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가축 전염병과 백신 개발의 최신 동.
이러한 연구들을 통해 가지고 지금은 인플루엔자 바이러스에 국한되지만 좀 더 발전이 된다면 좀 복잡한 형태.
그래서 저희는 이제 고기의 질 그리고 튀김의 질이 개선된 다음에 다양한 소스와 시즈닝을 사용해서 소비자들에게 다양한 선택권을.
지난주에 만든 소시지가 완성되었습니다. 축산을 다루는 분야다 보니 저희 전공에서는 고기를 먹을 일이 많습니다. 직접 만든 베이컨과 소시지입니다.
이처럼 동물생명공학이라는 학문은 동물의 발생, 성장, 이용까지의 전 과정을 다룹니다.
정훈아, 소세지 반 잘라줄게.
다루는 분야가 방대하다 보니 공부할 것이
너 많이 넣었나?
아니?
많지만 그만큼 진로 선택의 폭도 넓고
아닌가?
익었을 것 같아.
은근 재밌습니다.
크다.
이렇게 하면 되나?
실습이 다양해 친구들과 추억을 쌓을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정훈아, 버섯 짜줘. 아, 맛있겠다.
와, 맛있겠다.
영상 잘 나올 거야?
이 년 사이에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만나지 못하는 사이에 우리는 많이 달라졌습니다. 어쩌면 벌써 혼자에 익숙해졌을지도 모릅니다. 그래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에게 가장 소중했던 것이 무엇인지를, 함께하는 삶이 얼마나 즐거웠는지를 말입니다.